예, 예, 저는 예, 저번에 예, 유력 예, 제휴수가 예, 일단 압축 제휴수가 일삼칠 이사 사공 사사입니다. 그리고 압축이 이렇게 쭉 열일곱, 열일곱 개 나왔습니다. 그 유력 두수가 삼십팔, 삼십구입니다. 동관님과 비교해가지고 한번 비교 분석 누가 더 잘 맞추나 예, 한번 예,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누가 더 압축이, 압축에서 많이 나왔나, 아니 유력 두수에 뭐가 나왔나 비교 분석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동관님께서 여기 이제 압축 열일곱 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사, 십오, 예, 십육 수 당번, 예, 압축, 예, 십칠 수 이렇게 이, 삼, 육, 십, 십삼, 십육, 십구, 이십일, 이십팔, 삼십, 삼십삼, 삼십사, 삼십구, 사십이, 사십사, 사십오, 예, 압축 열일곱 수. 그다음 유력 당번이, 당번이, 예, 십삼 번하고 삼십일 번입니다. 예, 유력 당번 두 수. 그다음에 유력 제외수가, 예, 제외수가, 예, 사 번, 칠 번, 십일 번, 십오 번, 십구 번, 이십칠 번입니다. 예, 저랑 비교해 가지고 한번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예, 당번이 잘 나와야 되는데, 예, 유력 제외수가 또, 또 제외가 잘 나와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예, 궁금합니다. 자, 자 라이벌전, 네, 이제 동관님과, 예, 또 다비드하고 또 라이벌전, 네, 과연 누가 더 잘 맞추나, 누가 제외수 육수로 잘 맞추나, 아니면 누가 당번을 잘 맞추나, 압축 열일곱 수에 몇 수가 나오나 한번 비교하시면, 예, 재밌을 것 같습니다.